살면서 누구에게나 다가올 수 있는 무서운 이름 통증. 당신은 통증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그냥 뻐그러지는 것 같아 아주 뼈가 다. 이렇게 해서도 넘어져 고꾸라지고 뒤로 자빠지고 또.
팔을 뒤로 제키지를 못하고 좀 요즘에 많이 좀 뭐야 통증이 와요.
뭐 앉았다 일어설 때도 힘들고 서 있어도 뭐 좀 몸을 피거나 뭐 이럴 때도 굉장히 힘들고요. 이쪽으로 약간 두통도 심하고.
실제 보험공단 자료에 따르면 한 해 평균 통증으로 치료받는 환자의 수는 약 사백만 명. 성인 열 명 중 한 명은 만성 통증으로 고통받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급성통증이란 건 지금 아픈 데 병이에요. 만성통증은 그러니까 지금 아픈 데 병이라기보다는 아픈 데가 더 긴장되도록, 아픈 데가 더 아픔을 느끼도록 그러니까 신경회로가 설정되어 있는 거예요. 예를 들자면 여기 힘줄이 다쳐서 맨 처음에 아프다 그러면 급성통증이죠. 근데 이것이 다친 게 반복되면서 이 아픈 것이 신경회로의 변화를 초래해서 이 주위가 더 긴장되고 더 아프도록 느끼게 한다면 이건 만성통증이에요. 그래서 음, 젊어서 다치고 하는 것들은 급성통증의 경우가 많고, 나이가 들어서 오는 것들은 만성통증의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일반적으로 만성통증이 왔을 때는 이것이 음, 호전이 돼서 일정 시간이 되면서 통증이 상당히 호전되도록 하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그러지 않고 오래 가는 경우에는 통증을 더 고착화시켜 버립니다.
미국 의학 저널에 의하면 만성 통증이 지속될 경우 인지 능력이 떨어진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심할 경우 우울감과 함께 삶의 질을 저하시킬 뿐만 아니라 자살 충동을 불러일으킨다는 만성 통증.
없고 다리는 심하고 어깨는 육, 칠 번 신경 따라가지고
다른 병과 달리 완치가 없어 초기 발견과 추후 꾸준한 관리가 필요한 까다로운 병이기도 합니다.
어깨도. 그런데 이렇게 육 번 신경 따라서 많이 아파하지만 좀 이제 칠 번도 아픈 거고.
그렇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만성 통증을 겪었다는 이진태 씨를 만나봤습니다. 오 년 전부터 심한 통증에 시달렸다는 이진태 씨. 앉았다 일어설 때 불편함은 물론 걸을 때도 쥐가 나고 떨리듯이 아파와 집 앞을 나설 때에도 큰맘 먹고 나서야 했는데요.
앉았다 일어나려고 하면은 상당히 불편하고 걷기가 엄청 힘들었다고요. 어디 놀러 가, 가려고 해도 지쳐서 못 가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이제 뭐 강아지 따라다녀도 주세렇게 따라다니니까 뭐 통증이 괜찮은 거지 이제.
그렇기 때문에 꾸준한 치료와 함께 생활 습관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한 것은 바로 규칙적인 운동. 바쁜 와중에도 하루에 한 번은 꼭 하고 있습니다.
건강하셔? 그래. 조심해서 잘 가세요. 우리랑 같이 저기 같이 맨날 만나요. 술 한 잔씩 먹고 그러는 사람도 지팽이 짚고 다니는지. 아, 다리 아플 때도 오긴 오는데 조금만 더 가면 여기 의자가 쫙 있어요. 저기 거기 앉아서 놀다가 그냥 겨우 어떻게 그냥 가는 거지 뭐.
요즘.
아, 요즘 돈다니까 여섯 바퀴 돈다니까 이거 공원이 도는 코스가 있어요. 누구든지 공원 도는 코스가 있어요. 여기 그, 그 코스로 돈다니까.
간단해 보이지만 이진태 씨가 걷는 자세 교정 걷기 운동법은 만성 통증 시술로 치료의 핵심이라고 불릴 정도로 아주 중요한 운동인데요. 평소에 잘못된 걷기 습관을 고치는 것은 물론 만성 통증을 유발하는 염증의 재발도 막을 수 있다고 합니다.
아, 잘 움직이니까는 저기 운동할 수도 있, 몸도 푸는 것도 있고, 저 들어놨다가 일어나는 것도 있고, 뭐 저기 다 철봉도 있고 다 할 수 있는데 조금씩 하죠. 예. 근데 주로는 걷기 운동을 해요. 걷, 여기가 이제 코스가 이렇게 코스.
운동을 다녀온 후 점심 준비가 한창인 진태 씨. 그가 바꾼 마지막 한 가지가 바로 이 음식들입니다. 장조림, 쌈채소, 두부조림, 고등어구이. 겉으로 보기에는 평범해 보이는 일반 가정식. 하지만 이건 역시 만성 통증에서 벗어나기 위한 이진태 씨만의 노력인데요.
간단한 뭐 중국 중화 요리를 시켜서 그냥 간단하게 먹는다든가 뭐 이랬었더랬죠. 뭐 그냥 간단하게. 근데 그래가지고는 나이 먹음으로써 좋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에, 주로 단백질이 있다고 그럴까? 그런 두부 종류라든가 고등어 종류라든가 뭐 이렇게 야채 뭐 이런 걸 주로 먹으려고 하고 지금 현재 또 그렇게 먹고 있어요.
그렇다면 정말 이런 음식들이 만성 통증에 도움이 될까요?
그 만성 통증을 일으키는 원인들은 매우 다양한데요. 그 중에 한 가지는 이제 활성산소에 의한 만성 통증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활성산소는 우리 몸을 돌아다니면서 노화를 일으키고 다양한 세포와 기관들의 기능을 이상하게 만드는 특성들이 있는데, 이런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가장 대표적인 식품들을 우리는 항산화제라고 하고요. 그것들이 많이 들어있는 것들은 바로 이제 다양한 과일과 채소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항산화제의 가장 대표적인 영양소 이름은 비타민 C인데요. 비타민 C 그러면 우리가 뭐 귤 또는 뭐 딸기 이런 과일들만 생각하는데, 오히려 고추에 상당히 많은 양의 비, 그 비타민 C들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채소류, 비, 그 고추나 또는 이제 딸기와 같은 과일들이 봄철에 우리 몸의 만성 통증을 줄여주는 좋은 식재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내 몸이 보내는 응급신호, 통증. 제대로 알고 바르게 치료받는 것이 통증에 대한 올바른 대처 방법이 아닐까요?